그런 평화가 프랑스와 독일뿐 아니라 대부분의 나라들에 퍼져 있다. 내년에 독일과 폴란드, 인도네시아와 필리핀 또는 브라질과 우루과이 사이에 심각한 전쟁이 일어날 가능성은 없다. 이런 새로운 평화는 그저 히피들의 판타지가 아니다. 권력에 굶주린 정부들과 탐욕스러운 기업들 역시 평화를 확신한다. 메르세데스사가 동유럽 판매 전략을 짤 때 독일이 폴란드를 정복할 가능성을 고려하지는 않는다. 필리핀에서 값싼 노동력을 수입하는 기업이 내년에 인도네시아가 필리핀을 침략할까봐 걱정하지는 않는다. 브라질 정부가 내년 예산 관련 국무회의를 열 때 브라질 국방장관이 자리에서 일어나 탁자를 주먹으로 치며 잠깐, 우리가 우루과이에 침입해 정복하고 싶으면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은 이 가능성을 고려하지 않았습니다. 그 정복 예산에 쓸 예산으로 50억 달러를 책정해야 합니다. 라고 소리치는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물론 국방장관이 아직도 이렇게 말하는 나라도 있고 새로운 평화가 뿌리내리지 못한 지역도 있다. 내가 지금 그런 지역에 살고 있어서 잘 안다. 하지만 그들은 예외에 해당된다. 물론 이 새로운 평화가 영원히 지속되리라는 보장은 없다. 애초에 핵무기로 인해 새로운 평화가 가능했듯이 미래의 기술 발전이 새로운 종류의 전쟁이 일어날 조건을 마련할지도 모른다. 특히 사이버 전쟁이 일어날 경우 약소국이나 비국가 활동 세력들도 초강대국과 효과적으로 싸울 수 있어서 세계를 불안정 속에 몰아넣을 것이다. 2003년 미국이 이라크와 싸울 때 미국은 바그다드와 모술에 큰 피해를 입혔지만 로스앤젤레스나 시카고에는 단 한 개의 폭탄도 떨어지지 않았다. 하지만 미래에는 북한이나 이라크 같은 나라가 논리 폭탄으로 캘리포니아를 정전시키고 텍사스의 정유 공장을 폭파하고 미시간에서 열차 충돌을 일으킬 수도 있을 것이다. 하지만 능력과 동기를 혼동하지 않아야 한다. 사이버 전쟁이 새로운 파괴 수단을 도입한다고 해서 그것을 사용할 새로운 유인이 생기는 것은 아니다. 지난 70년 동안 인류는 정글의 법칙뿐 아니라 체호프의 법칙도 깼다. 극작가 안톤 체호프는 이런 말을 했다. 연극의 1막에 등장한 총은 3막에서 반드시 발사된다.
그동안의 역사에서 왕과 황제들은 새로운 무기를 획득하면 곧바로 그것을 사용하고 싶은 유혹을 느꼈다. 하지만 1945년 이래 인류는 그런 유혹에 저항하는 법을 배웠다. 냉전의 일막에 등장한 총은 결코 발사되지 않았다. 지금 우리는 투하되지 않는 폭탄과 발사되지 않는 미사일로 가득한 세계에 사는 데 익숙하고 정글의 법칙뿐 아니라 체호프의 법칙을 깨는 데도 능하다. 혹시 이런 법칙들이 우리의 발목을 잡는다면 그것은 피할 수 없는 운명 때문이 아니라 우리 자신의 잘못 때문일 것이다. 테러리즘은 어떤가? 중앙정부와 강대국들이 아무리 자제력을 길렀다 해도 테러범들은 새로운 살상 무기를 사용하는데 거리낌이 없을지도 모른다. 분명 걱정스러운 가능성이다. 하지만 테러는 실질적 권력에 접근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취하는 나약한 전략이다. 적어도 과거에는 테러리즘이 큰 물질적 피해를 끼치기보다는 두려움을 확산시키며 효과를 보았다. 대부분의 테러범들은 군대를 격파하고 나라를 점령하고 도시 전체를 파괴할 힘이 없다. 2010년에 비만과 그 관련 질환들로 죽은 사람이 약 300만 명이었던 반면 테러로 죽은 사람은 전 세계에서 총 7,697명이었고 그 대부분이 개발도상국에 사는 사람들이었다. 미국이나 유럽에 사는 보통 사람에게는 알카에다보다 코카콜라가 훨씬 더 치명적인 위협이다. 그렇다면 테러범들은 어떻게 일간지 헤드라인을 점령하고 세계 정세를 바꾸는 데 성공할까? 그들은 적을 도발해 과잉 반응을 유도한다. 테러리즘의 본질은 쇼이다. 테러범들은 끔찍한 폭력 장면을 연출함으로써 우리의 상상력을 사로잡고 우리로 하여금 중세의 혼돈 속으로 뒷걸음질 치는 듯한 착각을 일으키게 한다. 따라서 국가들은 종종 테러리즘의 연극 효과에 안보쇼로 대응해야 한다는 압박을 느끼고 국민을 억압하거나 다른 나라를 침공하는 등 힘을 대대적으로 과시한다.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테러리즘에 대한 이런 과잉 반응은 자국의 안보에 테러범들보다 훨씬 더 큰 위협이 된다.